자, 359번 볼게. 3차 함수가 있는데 3차 함수 이렇게 그려져 있어. 아, 이쁘다. Gx가 이렇게 직선으로 만들어져 있어. 직선 맞나? F'x면 2차 함수겠지, 그지? 2차 함수로 그려져 있어. 자, 근데 <clears throat> a는 0보다 작다 그랬고 여기 뭐 이상한 게 뭐 이렇게 돼 있어. 그치? 자, 다음 중 보기에서 옳은 거를 찾아라. GX랑 FA랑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라고 얘기를 했어. 맞지? 그럼 GX가 얘니까 임마랑 FA랑 같다 이 말이고, FA 양쪽 날리면 B-A의 F'x가 0이 되는 값이 두 군데 존재한다. B랑 A는 뭔지 몰라. 근데 알파, 베타 사이에 B가 있댔으니까 B는 양수값이고 A는 음수값이야. 0보다 작으니까. 빼면 어차피 양수일 거고, 그냥 F'이 0이 되는 값이 두 개 존재하냐 이 말이야. 자, 이걸 미분한 게 F'이지. 그럼 여기랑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2차 함수가 이렇게 그려지잖아. F'x가 앞에까지는 증가, 감소, 증가니까 뭐 이렇게 그려질 거다. F'. 그 0이 되는 값이 두 개가 존재한다. Yes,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 자, 그럼 두 번째 이제 b를 넣었을 때 값을 비교를 해야 되는데, 그치? B를 넣었을 때 값을 비교를 해야 되는데 GB랑 FA를 비교를 하거든. GB? B를 넣어보자. GB를 넣어봅시다. GB는 뭐야? GB는 FA 더하기 B-A F' B가 될 거야. 이게 FA보다 크냐? FA는 같으니까 얘가 0보다 크냐라고 물어본 거지. 맞지? 자, 근데 B가 어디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 몰라? 정확하게 몰라. B는 알파와 베타 사이에 있는 거지. B가 여기 있는지 여기 있는지를 모르지. 그치? 모르잖아. 그럼 B는 오른쪽에 있다는 것만 아는 거지. 전혀 모른다. 그럼 이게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다. 밑에 게 F' 그래프야. 그래서 B가 오른쪽인지 왼쪽인지 모른다. 알파랑 베타 사이에만 끼어 있는 거지. 어디쯤에 있는지는 알 수 없으니까 니은은 틀렸다.
자, 여기까지 이해됐지? 자, 세 번째 디귿 갑시다. 디귿 GB, GA, A를 넣어볼게. GA는 FA 더하기 B-A F prime A 이렇게 됐어. 자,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러면 FA는 뭔지 모르는데? 일단 이게 뭐보다 크다? FB보다 크다 이렇게 물어봤어. 이거 뭐 하자는 얘기야? 자, 요거는 여기서 FA를 반대편으로 넘기면 이렇게 나오겠지. 뭐 FB 마이너스 FA 나올 거고, 이거를 B 마이너스 A, B 양수고 A 음수니까 이거 어차피 양수야. B 마이너스 A 양수니까 B 마이너스 A로 나누면 이게 F prime A보다는 작다 이 말이거든. 이건 두 점 사이의 기울기잖아. A는 요쯤에 있는 거고 B는 요쯤에 있는 거야. 알파랑 베타 사이에 있으니까 그 두 점 사이 기울기보다는 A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더 크다. 그림상으로 맞다는 거를 확인할 수 있겠지. 그치? 그래서 디귿은 yes. 그렇게 풀어주시면 되겠다. 자, 360번 함수가 있는데 함수 그래프 위에 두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모두 3k 제곱이다. 어? 자, 그럼 이걸 미분하면 x제곱 마이너스 2kx인데 이게 3k 제곱이다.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kx 마이너스 3k 제곱이 0이면 x 마이너스 3k랑 x 플러스 k니까 한 점은 마이너스 k, 뭐가 될 거고 한 점은 3k, 뭐가 되겠다. 까지 나왔지? 자, 이번에 뭐라고 돼 있냐? Fx에 접하고 x축에 평행한 두 직선과 LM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24? 뭐야? 자, 일단 여기까지는 알아냈거든. 이걸 미분 한번 해보자. 미분해보면 x제곱 마이너스 2kx 나와서 x에서 x 마이너스 2k로 이렇게 묶여. 자, 그러면 우리는 추정을 어느 정도 할 수 있는데 <clears throat> 그림이 k가 양수라고 돼 있어. 0과 2k를 기준으로 해서 뿔마 뿌리고 그럼 증가, 감소, 증가 형태야. 여기가 0, 여기가 2k야. 그치? 그리고 뭐랬어? x축과 평행한 두 직선, 이거지, 이거. 접하고 두 직선이니까 얘 두 개 하고 마이너스 k랑 마이너스 k 요쯤 있다 칩시다. 3k가 요쯤 있다 치고, 그럼 그때 접선 빵빵 그리면 이거 두 개 평행한데 이 넓이를 구해본다 이 말이지. 구해봤을 때 얼마가 된다? 24가 된다 이랬거든. 잠깐만. 그러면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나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나 같은 거잖아. 평행하는 거니까. 이것도 평행, 이것도 평행이면 평행사변형이고, 그럼 이 길이나 이 길이나 같은 거니까 가로 길이는 마이너스 k랑 3k면 여기는 4k인 거를 알아냈다. 됐지? 4k라는 거는 충분히 알아냈다. 그럼 높이를 구해야 되는데 맞냐? 자, 높이는 0 넣었을 때 값 높이는 얼마냐면 0 넣으면 1인 거 알고 있고, 그러면 여기 2k 넣었을 때 이 높이만 알아내면 되잖아. 2k 넣으면 얼마 돼? 3분의 8k 세제곱 빼기 여기 2k 넣으면 4k 세제곱 더하기 1이 돼. 맞지? 그럼 이게 3분의 12니까 마이너스 3분의 4k 세제곱 더하기 1이 될 거야. 그럼 여기서 이걸 빼면 요 간격이 3분의 4k 세제곱이란 거 알아냈고, 여기 가로 길이가 4k란 거 알아냈어. 그거 계산한 게 얼마라고? 24다. 됐지? 그러면 요거 약분하면 6, 약분하면 3, 2. 자, 그럼 2분의 9인가? K 4제곱은 2분의 9. 맞냐? 응. 응? 뭔가 좀 다른데? 3분의 4k 세제곱하고 가로 길이가 좀 틀린가? 잠깐만. 아, 가로 길이가 좀 틀리구나. 잠깐만. 이 점에서 접선하고 이 점에서 접선이었는데 이게 평행하다는 표현이 없구나. 맞네. 그러면 이것도 평행하다는 표현이 없으니까 가로 길이를 또 따로 구해야 되네. 가로 길이가 틀렸네. 맞지? 얘가 마이너스 k 넣었을 때랑 3k 넣었을 때랑 가로 길이가 똑같다면 그냥 쉽게 해결될 텐데, 마이너스 k를 여기다가 넣었을 때 높이랑 3k를 넣었을 때 높이랑 두 개를 확인을 해봤어야 돼. 엄밀하게 따지면. 그럼 그렇게 확인을 하면 아마 높이가 다를 거야. 이게 지금 높이 같은 것처럼 그려가지고 쌤 헷갈려서 틀린 건데 이건 틀린 거야. 이렇게 푸시면 안 되고, 뭐를 찾아야 되냐면 마이너스 k 그렸을 때 이 접선을 먼저 찾아야 돼. 조금 귀찮긴 하지만 마이너스 k일 때 기울기가 3k 제곱이었고, 그치? 그때 접선을 먼저 만들어야 돼. 귀찮다. 자, y는 3k 제곱 됐지? 기울기고 x 플러스 k 마이너스 k 콤마 마이너스 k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3분의 1 k 세제곱 마이너스 k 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만드시고 그 다음에 y 값에다가 1을 넣어서 x 값을 찾아내야 돼. 되겠지? 자, 일단 이해는 됐지? 그러면 여기서 1은 3kx, 3k 제곱 x 더하기 3k 세제곱 마이너스 3분의 1 k 세제곱 마이너스 k 세제곱 더하기 1이고 양쪽 1 없어지니까 요거를 정리하면 3분의 9, 3분의 3이니까 3분의 9에서 3분의 4를 빼면 3분의 5란 말이야. 그럼 3분의 5를 반대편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3분의 5k 세제곱은 3k 제곱 x가 될 거고 k제곱끼리 같이 약분해버리면 x가 마이너스 9분의 5k라고 나와. 그 2점 좌표를 찾은 거야. 이렇게 나와. 그리고 이제 얘도 구해야 돼. 그럼 이쪽도 똑같이 뭘로? Y는 기울기는 3k제곱 똑같고 이 x 좌표가 3k니까 x-3k 하고 3k를 여기 집어넣어서 그럼 27인데 3으로 나누니까 9k 세제곱 여기다가 3k 넣으면 9k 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그 y 값이 아, 여기도 세제곱이다. Y 값이 1이 될 때를 찾는 거니까 1은 없어질 거고 얘도 없어져. 맞지? 그러면 0이 되려면 x 값이 3k일 거야. 그치? 여기가 3k란 거 알아냈거든? 그러면 여기서 이걸 빼주면 요 가로 길이가 나오는 거야. 즉 9분의 27k로 통분해서 여기서 이걸 빼면 9분의 32. 맞냐? 9분의 32. 그래서 9분의 32k가 가로 길이가 되는 거고 요 길이가 되는 거고 세로 길이는 요거 뺀 거에 3분의 4k 세제곱 이걸 계산해서 얼마 나왔다? 24가 나왔다로 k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복잡하다. 계산은 여기까지 맞으니까 나머지는 계산할게. 361번. 자, 곡선 fx가 있고 gx가 있는데 fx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하다 그랬어. 맞지? fx 가능하다 그랬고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가 더 크다? 뭔 소리야 이거. 얘를 옆에 걸 한번 그려보면 여기다 그립시다. 그려보면 임마가 fx가 마이너스 2분의 1과 1을 근으로 가지지. 그래서 그림이 이렇게 접해서 올라가는 그래프가 될 거야. 그럼 a보다 클 때라고 했고 미분 가능이 되려면 여기가 1이 a가 되는 수밖에 없지. 그래야지 요 곡선이랑 이어져서 미분 가능이 만들어질 거니까 y는 0이랑 미분 가능이 만들어져야 돼. 그럼 fx는 끝났다, 그지? Fx 이렇게 끝났고 그러면 얘는 뭐야? k1대 0이거든. Gx. K가 어딘지는 잘 몰라. 근데 k보다 작을 때는 0이고 k보다 클 때는 이런 직선으로 올라간다. 아, 근데 f가 g보다 위에 있다는 얘기는 뭐 이런 식으로 된다는 얘기지. 직선이랑 이렇게 접해서 빵 올라가는 그림이 만들어진다. 또는 좀 더 가든지 뭐 이렇게 상관없다. 그럼 결국에는 기울기가 10이 될 때를 찾으면 될 것 같은데, 그지? 위에 그래프에서 위에 있는 게 x-1제곱 2x 플러스 1인데 이거 기울기가 12가 될 때를 찾아보자. 됐지? 그럼 앞에 거 미분하면 2의 x-1 뒤에 거 2x-1이 돼. 2x 플러스 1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하고 이게 12가 될 때를 찾자. 2의 x-1이 공통이니까 2의 x-1로 묶으면 앞에는 2x 플러스 1 남고 여기는 x-1 남는다. 그치? 자, 그러면 2의 x-1 곱하기 요거 없어지니까 3x가 10이 될 때를 찾자. 자, 그러면 일단 2, 3, 6 약분하면 2지? X제곱 마이너스 x가 2가 될 때를 찾자. 마이너스 2가 0이 될 때를 찾자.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1이니까 여기가 2라는 걸 알겠다. 2나 마이너스 1인데 1보다는 오른쪽이니까 이 접할 때가 2라는 거를 알아냈다. 이게 끝이네.
맞지? 그러면 요 직선이, 이 직선 이게 2 콤마 뭐시기를 지나가면 될 거 아니야. 뭐시기는 여기서 구하면 되지. 곡선이니까. 2 집어넣으면 얼마 돼? 1 곱하기 5지. 5가 되거든. 2 콤마 5가 된다. 그걸 얘가 지나간다. 2 넣고 5 넣고 합시다. 그러면 12분의 5는 2-k가 되고 이게 12분의 24니까 얘는 12분의 얼마야 돼? 19 하면 될란가? 빼면 나오지? 그래서 12분의 19가 정답이 됩니다. 이렇게 마무리할게.